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 시대가 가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준비해 놓으셨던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멋진 사역을 계속 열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엘리야 시대를 지내면서 엘리사가 자기 스승보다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왜 엘리사는 자기 스승보다 갑절의 영감을 구한 사람이 됐을까요? 자기 스승보다도 능력을 더 많이 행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자기 스승보다 자기가 탁월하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뽐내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엘리사는 절대 그런 마음은 아니었을 겁니다. 엘리사가 그런 마음을 품은 것은 딱 하나였을 겁니다. 스승님이 사역하시던 시대보다 내가 사역하던 시대가 더 악한 시대라고 여겼기 때문에 스승님보다 더 능력을 줘야 내가 이걸 감당하지, 아마 그런 생각이 엘리사에게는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필요한 자세가 바로 이런 엘리사 같은, 시대가 더 악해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더 큰 능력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야 할 거라는 것이죠. 특별히 요즘에 애즈베리 부흥운동에 대해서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어떤 분이 그걸 보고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하나님은 아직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미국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다 죽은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다 영성을 잃어버린 시대인 것 같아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사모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신 것을 다시 한번 드러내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모세가 죽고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가 이제 계승돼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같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밑에 있던 이 여호수아의 입장이나 또 모세를 잃고 이제 어쩌면 광야를 지나는 그 시간보다도 더 험난한 전쟁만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1절부터 쭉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쩌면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그랬을 겁니다. 전에는 모세만 있으면, 모세라는 큰 나무가 있기 때문에 자기는 그 그늘 밑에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이 여호수아는 이제 그 나무가 이제 쓰러지고 자신이 그런 나무의 역할을 해야 될 때 그는 자기 스스로 모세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굉장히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이제는 광야를 행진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다 싸워서 정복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싸워야 하는 그런 순간 속에서 이들이 과연 따라줄 것인가 하는 여러 가지의 복잡한 두려움들이 그를 지배했을 것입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6절, 7절, 9절에 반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놀라지 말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모세가 내 말대로 한 것처럼 내 말대로 하라. 그러면서 오늘 이 여호수아서를 보면 세 가지 계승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모세와 함께 한 것처럼 내가 오늘 너와 함께 해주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만 쓰신 게 아니라 여호수아 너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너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할 것이며, 그래서 모세와 함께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해주겠다. 그런 함께 하심의 아름다운 그런 영적인 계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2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었을 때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는 그 땅을 가서 차지하라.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는 지도력의 계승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모세를 여호와의 종, 또 여호수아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데 성경에 보면 이들이 살아있을 때는 이 칭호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죽은 다음에 모세가 누구인가 이랬을 때 모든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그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가 누구인가? 그는 여호와의 종. 그래서 여호와의 종이라는 말이 구약 성경에 19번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17번이 모세에게 붙었고 2번이 여호수아에게 붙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출애굽의 여정은 모세를 통해서 하신 것처럼 이제는 너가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서 너는 가나안 땅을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으로 들어가라고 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함으로 인해서 이제 지도자가 계승됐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고 나서 세 번째 이들의 또 하나의 계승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수많은 능력을 행하셨던 것처럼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수많은 능력을 하나님이 행하심으로 그의 능력도 계승됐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엘리야 시대에 이제 엘리사가 그 사역을 계승하고 모세 시대가 지나고 이제 여호수아 시대가 오면서 여호수아가 그 사역을 계승한 것처럼 오늘 또 이런 계승의 모습들이 우리 속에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데, 저는 사실 요즘에 굉장히 두려운 마음들이 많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한국 교회를 보거나 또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저에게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나와 가까이 목회하는 사람들이 은퇴했을 때 그 교회가 존재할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몇십 명씩, 100여 명씩 모였던 교회들이 여지없이 다 무너져버리고 교회들이 합쳐지기 시작하고 교회들이 상가에 있는 교회들이 매각해서 그 교회 자체가 없어지면서 그 상가나 전세자금이나 이런 거를 목사님 퇴직금으로 쓰고 이러면서 교회들이 다 없어지는데, 지금 우리 은퇴하신 선배 목사님들 말고 여기서 목회하는 우리들이 은퇴하면 여러분 교회는 지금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우리는 굉장한 위기 시대를 맞이해서 제가 볼 때는 이제 57년, 58년부터 6, 4, 5년생들이 은퇴하면 한국교회는 무조건 40%는 줄어들게 되는 굉장한 위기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내다보고 준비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그런 힘을 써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예성 부흥사에 지금 40회째를 이렇게 맞이하는데 오늘 또 직책은 다 계승될 겁니다. 직책은 계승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그들의 타오르는 뜨거운 복음에 대한 열정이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영성들은 우리가 제대로 지금 계승하고 있는지, 선배들은 교회를 개척하면서 다 부흥시키고 하나님 앞에 서고 있는데 우리는 계속 교회를 줄어들면서 교회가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그런 어쩌면 영적인 암흑기가 찾아오는 모습을 보고 교회가 퇴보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목회를 마쳐야 될 이런 심각한 위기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엘리사가 이 엘리야의 그 사역을 계승하면서 그가 갑절의 영감을 구했던 그런 모습이나 이 하나님께서 모세의 사역을 계승하는 여호수아에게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와 언제나 동행하고 너에게 그 능력을 주겠다고 그러면서 그 역사가 똑같이 일어났는데, 과연 우리는 그런 역사를 지금 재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시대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40회 우리 예성부흥사회가 이제 이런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과연 지금 직책만 이어받는 계승자가 아니라 성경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영성을 계승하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쌓아놓던 그런 영성들이 계승돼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를 살리고 우리 교단을 살리고 이 민족과 세계 열방을 살리는 그런 새로운 임원들, 우리 부흥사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부흥사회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또 이렇게 예성부흥사회 40회 총회로 모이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엘리야의 계승이 엘리사에게 아름답게 이루어졌고 모세의 사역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앞에서 아름다운 계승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의 사역 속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이 땅의 복음으로 이 죄악 세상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정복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직책만 계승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영성도 계승하며 뜨거운 복음의 열정도 계승해서 사도행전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나며 우리 부흥사회를 통해서 그런 영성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쓴 흔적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게 하시고 잘할 듯하고 상급받은 우리 부흥사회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외부선임들 아버지 총재님과 회장님 임원들에게 능력을 다해 주셔서 아버지 직책의 계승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계승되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비전이 계승되게 하셔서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예성을 살리는 부흥사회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